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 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결혼 육 년차 여성이에요. 사극을 보다 보면 평민과 천민들이 왕후장상의 씨가 따로 있냐며 봉기를 드는 내용이 종종 나오잖아요. 호랑이 담배 피는 시절 얘기라고 하겠지만 반상제도가 사라진 현대사회에서도 사회적 계급은 여전히 존재하는 것 같아요. 그 척도가 과거엔 가문이었다면 현재는 돈이라는 게 다를 뿐이죠. 거창하게 들릴지는 모르겠지만 저한테는 이 사회적 계급이 뼈아픈 상처로 남아있어요. 바로 제 시아버지 때문이죠. 시아버지는 저희 아빠가 일하는 회사 사장이었어요. 정확히는 저희 아빠가 사장님 기사였죠. 원래 저희 아빠는 선대 사장님을 모셨었는데 선대 사장님이 돌아가시고부터는 아들인 저희 시아버지를 모시게 되었어요. 시아버지는 저희 아빠보다 다섯 살이 어렸지만 주종관계가 확실한 사람이라 반말은 물론 하대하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도 아빠가 회사를 그만두지 못했던 건 선대 사장님한테 많은 걸 받은 탓이었죠. 저희 외가에서 운전기사 노릇을 하는 사윗감이 못마땅해 결혼을 반대했을 때 선대 사장님이 직접 찾아가 설득해 주셨거든요. 어떻게 직업으로 사람의 귀천을 가릴 수 있겠습니까? 내가 사업하는 사람이라 사람 보는 눈은 좀 있습니다. 양 실장 사람 됨됨이라면 내가 보증할 수 있어요. 큰 사업체를 가진 사장이 직접 당신 운전기사를 위해 신부 측 부모까지 만나러 오자 외가에서도 더는 반대를 하지 않으셨어요. 뿐만 아니라 선대 사장님은 저희 부모님이 결혼을 할 때 신혼집도 마련해 주셨어요. 어린이날이나 명절 때는 저희 식구들을 집에 불러주시곤 했는데 그래서 어릴 때부터 저는 남편과 안면을 트고 지낼 수 있었어요. 비록 주인집 손주와 운전기사 딸 신분이었지만 어릴 때부터 자주 얼굴을 보고 함께 뛰어놀아 그런가 그저 오빠 동생처럼 편하게 지낼 수 있었죠. 하지만 제가 중학생 때 선대 사장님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시면서 더 이상 사장님 댁에 방문할 일은 없어졌어요. 선대 사장님과 달리 제 시아버지는 인색하고 권위적인 사람이었거든요. 그렇게 사장님 댁과 멀어지고부터 저는 남편과 연락이 끊어졌어요. 그러다가 대학에 들어가서 다시 만나게 되었죠. 저는 신입생이었고 남편은 복학생 신분이었어요. 비록 과는 달랐지만 같은 건물을 사용하고 있어서 종종 마주치곤 했는데 그러다가 연락처를 주고받게 되고부터는 따로 만나게 되었어요. 남편과 토익 공부도 같이 하고 동아리 활동도 같이 하면서 아는 오빠 동생에서 연인관계 비슷하게 발전하게 되었죠. 처음에 남편이 사귀자는 말을 했을 땐 좀 망설였어요.
아무리 세상이 달라졌다고는 해도 아빠가 모시는 분 아들과 운전기사 딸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신분 격차가 있었으니까요. 물론 결혼까지 염두하고 있었던 건 아니지만 그래도 사장님 댁에 알려지면 저희 아빠 일자리에도 영향이 있을 거라는 생각에 몸이 사려진 건 사실이었죠. 지금이 조선시대도 아니고 그딴 게 무슨 상관이야. 그리고 너희 아버님은 당연한 노동의 대가를 받고 계신 거야. 우리 아빠 눈치 볼 이유 없다고. 그건 오빠 생각이지. 막상 우리 집 상황이 되면 오빠도 그렇게 쉽게는 말 못할 거야. 남편과 사귀지 않으려고 몇 번이나 거절하고 돌아섰지만 남편을 많이 좋아했던 탓에 결국은 못 이기는 척 사귀게 되었어요. 그러면서도 마음 한구석엔 우리 관계가 어른들한테 알려지면 어떡하나 하는 걱정과 아빠에 대한 미안함이 있었죠. 저보다 이 년 먼저 졸업한 남편은 아버님 회사가 아닌 다른 회사에 취직을 했는데 그 문제로 아버님과 언성을 높여가며 싸우기도 했다더군요. 어차피 나중에 물려받을 회사인데 굳이 남의 회사에서 고생할 필요가 있냐는 아버님과 내 실력으로 자립하겠다는 남편의 의지가 상충한 탓이었죠. 사실 남편은 아버님 회사 운영 방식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고 했어요. 직원들을 똑같은 인격체로 대우했던 선대 사장님과 달리 아버님은 직원들을 주종관계에 입각해서 부리는 사람들로 인식하고 있었으니까요. 주제를 알아야지. 내 돈 받아먹으려면 그 값을 해야 할 거 아니야. 아버님이 입버릇처럼 하는 말을 어릴 때부터 보고 듣고 자란 탓에 자기 아버지가 어떤 사람인지 일찍부터 알고 있었던 거죠. 대학을 졸업한 저는 그해 취업을 하게 되었어요. 첫 출근을 앞두고 모처럼 집에서 쉬고 있었는데 아빠가 집으로 전화를 했더라고요. 충전하느라 휴대폰을 집에 두고 나가셨다며 회사로 가져다 달라고요. 사장님 외부 일정이 잡혀 있어서 자리를 비울 수가 없다더라고요. 그래서 부랴부랴 아빠 휴대폰을 챙겨들고 회사로 갔어요. 그런데 아빠는 휴대폰을 건네받고는 서둘러 저를 돌려보내려고 하더라고요. 그 이유는 몇 분 뒤에 바로 알게 되었죠. 잠시 뒤 아버님이 비서와 함께 나오셨거든요. 아버님은 저희 아빠를 통해 제가 취업을 하게 됐다는 얘기를 들으셨는지 한마디 하셨어요. 취직했다며. 네 아빠가 너 공부 잘한다고 그러던데 우리 회사에 들어오지 그랬냐? 부녀가 한 직장에 다니면 좀 좋아? 그랬으면 내가 명절에 떡값이라도 몇 푼 더 얹어줬을 텐데 내가 또 내 밑에 부리는 것들한텐 인심이 후하잖아. 안 그래 양기사? 세상에 직원들을 부리는 것들이라니. 거기다 저희 아빠를 부르는 호칭에도 순간 움찔했어요. 선대 사장님은 늘 저희 아빠를 회사 직급대로 양 실장이라고 불러주셨거든요. 그런데 아버님은 그동안 저희 아빠를 기사라고 불러왔던 모양이었어요.
아빠는 딸 앞에서 이런 대우를 받고 있는 걸 보여주기 싫어서 저를 빨리 보내려고 했던 거예요. 아빠는 내내 저와 눈도 마주치지 못하시고 굳은 표정으로 고개를 숙이고 계셨거든요. 호칭이 뭐가 중요하냐고 할지 모르겠지만 엄연히 직장 내 직급이 있는 건데 일부러 그렇게 부르는 건 저희가 있다고밖엔 볼 수 없잖아요. 아무리 그래도 자신보다 나이도 많고 선대 사장님한테 예쁨을 받았던 저희 아빠를 깔아뭉개려는 의도가 다분해 보였어요. 정말 최악의 인간이었죠. 그날 저녁 남편과 영화를 보기 위해서 약속 장소로 나갔는데 남편 얼굴을 보자 낮에 봤던 아버님 행동이 떠올라 불쑥 화가 나더라고요. 유정아, 무슨 일 있었어? 왜 그렇게 날이 서 있어? 내가 뭐 잘못한 거 있니? 아무 일 없어. 그냥 짜증이 나서 그래. 남편한테 죄가 없다는 걸 아는데도 저도 한 집안의 딸이라 어쩔 수 없더라고요. 영화를 보고 저녁을 먹는 내내 뾰루퉁한 제 표정을 보고는 남편이 자꾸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물었어요. 몇 번이나 묻는 통에 낮에 있었던 일을 말했죠. 그랬더니 한숨을 푹 쉬더라고요. 자기 부모지만 창피하다면서 대신 사과까지 하는데 더는 화도 못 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퇴근 후 욕실에서 막 씻고 나왔는데 안방에서 부모님이 대화를 나누는 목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아빠는 평소 집에서 밖에서 있었던 일 얘기를 잘 안 하시는데 그날은 웬일인지 엄마한테 사장님 댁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조만간 민호 결혼시키려나 봐. 오늘 선자리에 내보냈더라고. 민호야 뭐 지 아빠랑 다르게 바르고 착한 데다 직장도 번듯하니까 어디서도 안 빠지는 신랑감이지. 나한테도 얼마나 깍듯하게 잘하나 몰라. 나도 민호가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 사장님 아들만 아니면 우리 유정이 짝으로 탐날 정도로요. 남편이 선을 봤다는 말에 순간 가슴이 철렁했어요. 그동안 저한테 했던 말과 행동이 다 거짓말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배신감을 느꼈거든요. 그렇다고 당장 전화를 걸어 따질 수는 없었어요. 그랬다간 제가 더 비참해질 것 같았으니까요. 잠도 안 오고 눈만 멀뚱멀뚱 뜨고 자리에 누워 있었는데 남편한테 문자가 왔어요. 자니? 대답을 할까 말까 하다가 안 잔다고 답문을 했어요. 그랬더니 전화를 하더라고요. 집 앞이라고 잠깐 나오라는 거예요. 대충 가디건을 걸쳐 입고 나가 뾰루퉁한 목소리로 늦은 시간에 왜 왔냐고 따지듯 물었더니 아무래도 네가 알아야 할 것 같아서 전화했어. 내용인즉 오늘 아버님 전화를 받고 저녁 식사 장소에 나갔는데 알고 보니 자신 모르게 추진된 선자리였다는 거예요. 혹시 이 일로 제가 마음이 상할까봐 전화를 했다더군요. 그 말을 들으니 혼자 오해하고 화를 냈던 행동이 창피했어요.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이제 끝낼 때가 왔다는 걸 직감하게 됐죠. 몰래 연애는 했어도 결혼까지 꿈꿀 수는 없는 관계니까요. 그런데 남편이 안주머니에서 반지 케이스를 꺼내 내밀며 그러는 거예요. 유정아, 우리 결혼하자. 뜻밖의 청혼에 제가 벙찐 표정이 되자 남편이 제 손에 반지를 끼워주었어요. 머리로는 이 반지를 받으면 안 된다고 생각했지만 가슴으로는 반지를 빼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반지만 내려다보고 있었더니 너만 괜찮다면 부모님들께 우리가 교제해 왔다는 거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 결혼 허락도 받고 말이야. 안 그랬다간 앞으로도 오늘 같은 선자리를 마련하실 것 같거든. 반대하실 게 불보듯 뻔한데 오빠 부모님이 날 받아주실까? 우리 인생을 부모님들이 살아주는 거 아니잖아. 우린 그냥 우리만 생각하자. 남편 말대로 우리 생각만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하지만 한국 사회에서 결혼은 개인 대 개인이 하는 게 아니라 집안 대 집안이 하는 거잖아요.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당장 저희 아빠 직장도 달려있는 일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부모님께 남편과 교제해온 사실과 청혼을 받았다는 걸 말씀드렸어요. 예상대로 두 분 모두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부모님 표정을 보니 반가움보다는 걱정이 더 큰 것 같았어요. 아빠는 인상을 팍 쓰시곤 허공만 바라보셨고 엄마는 땅이 꺼져라 한숨을 쉬셨어요. 아, 너 어쩌려고 그래? 그 댁에서 순순히 널 받아주겠니? 게다가 네 아빠 회사는 어쩌고. 아, 세상에 하고 많은 남자 중에 왜 하필 사장님 아들이랑 결혼을 하겠다고 이 난린지. 엄마 모르겠다. 죄송해요. 저도 생각 안 한 건 아닌데 그래도 오빠가 좋은 걸 어떻게 해요. 아빠 정말 죄송해요. 근데 나 오빠랑 못 헤어지겠어요. 아빠가 저 좀 이해해 주시면 안 돼요? 아빠는 눈물이 그렁그렁한 저를 보시고는 어쩔 수 없다는 표정으로 그러셨어요. 민호 사람 됨됨이야. 내가 모르는 것도 아니고 사윗감으로 손색가 없는 녀석이지. 내 딸이 그렇게 좋다는데 부모가 돼서 말릴 수가 있겠니? 직장이야. 여기 아니어도 갈 데는 많다. 그러니까 아빠 걱정은 하지 마. 그보다 아빠는 네가 걱정이야. 그 댁에서 널 가만히 두겠니? 불벼락이 떨어질 텐데.
아빠는 제 발로 불구덩이에 뛰어들어가는 저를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셨어요. 그리고 아빠의 걱정은 얼마 뒤 현실이 되었죠. 남편이 저랑 결혼을 하겠다는 폭탄 선언을 하고 삼 일 뒤 저는 사장님 부름을 받고 시댁에 찾아갔어요. 남편한테는 말하지 말라고 하셔서 혼자 찾아갔죠. 마음에 커다란 바위를 달고 가는 기분이었어요. 쉽게 떨어지지 않는 발걸음으로 대문을 들어섰죠. 어릴 때 매년 드나들던 그 집이 그날따라 굉장히 낯설게 느껴지더라고요. 제 기억 속 따뜻했던 집안 분위기는 어디 가고 싸늘한 기운만 감돌았어요. 이웃과 아버님이 방에서 나오셨어요. 저랑은 눈도 마주치기 싫으신지 허공만 바라보시더라고요. 어머님은 대놓고 내색은 하지 않으셨지만 자리에 앉아 계시는 내내 땅이 꺼져라 한숨을 쉬셨어요. 어색한 분위기로 시간이 흘러가던 그때 아버님이 먼저 입을 열었어요. 네가 똑똑한 애라는 얘기는 들었다만 이제 보니 아주 영악한 애였구나. 지금껏 걷어줬더니 감히 주인집 외동아들을 홀려서 안방을 차지하려고 들어? 이 배은망덕한 것 같으니라고. 네가 이러는데 내가 네 애비를 가만둘 성 싶으냐? 그러자 어머님도 한마디 거들었어요. 너도 네 집에선 귀한 딸이겠지만 그래도 금쪽 같은 내 아들을 건드리면 안 되지. 그냥 네 수준에 맞는 남자 골라 시집가면 너도 사랑받아 좋고 네 부모님도 마음이 편하지 않겠니? 왜 힘든 길을 가려들어? 얼른 사장님께 죄송하다고 사과하고 이쯤에서 끝내. 그럼 더는 말 안 할 테니까. 그랬더니 아버님이 버럭 소리를 치시더라고요. 누구 마음대로 그냥 놔줘. 양기사 자르고 책임 확실히 물어야지. 내가 주는 품삯 받아먹고 사는 주제에 언감생심 어디 주인집 아들을 넘봐. 이참에 지들 주제가 어떤지 확실히 보여줘야 돼. 잔뜩 얼어있던 저였지만 그래도 저희 아빠를 마치 종놈 취급하는 꼴을 그냥 넘길 수가 없었어요. 품삯이라뇨. 저희 아빠는 엄연히 노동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받고 있는 겁니다. 사장님 댁에서 일하는 몸종이 아니라고요. 제가 마음에 안 차시는 건 알겠지만 그렇다고 제 부모님까지 폄하하지는 말아주세요. 이거 이거 봐. 이게 주제 파악도 못하고 지들 먹여 살려준 주인 앞에서 고개 빳빳이 들고 짓거리는 거. 이래서 검은 머리 짐승은 돌보는 게 아니라는 거야. 배때기에 기름 좀 들어가니까 위아래도 못 알아보잖아. 네 애비가 내 돈 받아먹고 살면 내 종놈이나 마찬가지지 다를 게 뭐야. 네 애비가 종놈이면 너도 종년인 거야. 어디서 건방지게 까불어. 그때였어요. 현관에 들어서던 남편이 벼락같이 소리를 쳤어요. 아버지, 지금 누굴 보고 종년이란 거예요? 유정아, 이리 와. 남편은 제 손을 끌어 자기 뒤에 숨기고는 목에 핏대를 세우며 소리쳤어요.
제발 정신 차리세요. 요즘 세상에 주인이 어딨고 종놈이 어딨어요. 돈 있으면 고귀하고 돈 없으면 천하다는 아버지의 그 삐뚤어진 논리 이제 지긋지긋해요. 제가 그동안 살면서 아버지가 얼마나 창피했는지 아세요? 아버지가 그 잘난 돈으로 관계 유지하고 사는 아버지 친구들이 뭐라는지 아세요? 아버지 보고 천박하대요. 무식해서 같이 못 어울리겠대요. 그거 아셨어요? 세상은 변했는데 눈 감고 귀 닫고 사시는데 아실 리가 없죠. 돈 있다고 밑에 사람 무시하고 갑질하는 인간들 말로가 어떤지 한번 둘러보세요. 그게 아버지 미래가 될 테니까. 저 아버지 동의 없이 결혼할 수 있는 성인이에요. 그러니까 제 결혼에 끼어들지 마시라고요. 이놈의 자식, 너 지금 애비한테 무슨 말버릇이야. 네 결혼에 상관 말라는 건 네가 내 아들이길 포기하겠다는 뜻이냐? 내 돈 없이 네가 살 수나 있어? 네, 그럴 생각입니다. 저요, 제 힘으로 충분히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들 하나 없는 셈 치세요. 남편은 제 손을 끌고 밖으로 나갔어요. 남편 손에 끌려 나가다 보니 어머님은 바닥에 주저앉아 통곡을 하시더라고요. 남편은 저를 집에 데려다주는 차 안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저 역시 저 때문에 사단이 난 것 같아서 아무 말도 못하고 눈치만 보고 있었죠. 한참 말이 없던 남편은 열이 조금 식었는지 그러더군요. 앞으로는 우리 집에서 연락 와도 절대 나가지 마. 그리고 식 올리기 전에 혼인신고부터 하자. 그래야 우리 부모님도 포기를 하시지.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그래. 오빠를 부모랑 갈라놓고 나보고 마음 편히 살라고? 내가 어떻게 그러냐고. 오빠라면 나한테 그럴 수 있겠어? 어쩔 수 없어. 한 번은 일어날 일이었다고. 그러니까 아닌 건 포기하고 지금은 우리 생각만 하자. 그 일이 있고 얼마 뒤 남편은 저희 집에 찾아왔어요. 죄송합니다. 하지만 저 유정이랑 못 헤어집니다. 양가 부모님 축복받으며 결혼하는 게 맞겠지만 현재로선 그건 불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도 저 유정이 행복하게 해줄 자신 있습니다. 그럴 능력도 되고요. 그러니까 결혼 허락해 주세요. 저희 부모님은 불편한 기색이 역력하셨지만 그래도 저를 포기하지 못하겠다는 남편의 단호한 모습에 조금은 안도하시는 것 같았어요. 앞으로 벌어질 일이 불보듯 뻔했지만 그래도 제 손을 놓지 않고 묵묵히 제 바람막이가 되어주는 사위를 보니 안타까우면서도 고마우셨나 봐요. 그렇게 저희는 시댁 허락도 없이 먼저 혼인신고부터 하게 됐어요. 집이 구해지는 대로 바로 살림을 합치기로 했고요. 뒤늦게 그 사실을 안 어머님은 별 수 없다는 듯 저희 엄마를 불러 애들 결혼 준비하는 데 써달라며 돈을 주고 가셨어요. 저희한테는 비밀로 해달라고 하시면서요.
유정 엄마도 알죠? 자식 이기는 부모가 어디 있겠어. 상황이 껄끄럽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인연은 인연인가 봐. 부모 영 끊고 나간 놈이 장인 장모 사랑은 받아야 덜 외롭지 않겠어요? 그러니 우리 아들 잘 부탁해요. 그리고 그날 저한테 심한 말한 거 미안하다시며 마음에 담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하셨어요. 어머님과 달리 아버님은 저희 아빠를 불러 협박에 가까운 폭언을 하셨고 아빠가 사직서를 내밀자 그 자리에서 북북 찢어버리셨어요. 네 딸내미 앞세워 내 새끼 훔쳐가놓고 이깟 사직서 한 장 디밀면 다야. 누구 맘대로 그만둬. 난 사표 수리 못해. 그리고 혼인신고까지 앞마당에 뭘 더 어쩌겠어. 이 결혼 내가 허락하지. 대신 내 아들 결혼 대충 해서 치를 생각은 마. 결혼식은 정식으로 제대로 하고 넘어갈 거니까. 그렇게 아버님은 결혼을 허락하셨어요. 생각지도 못한 아버님의 결혼 허락 소식을 듣고 저도 남편도 얼떨떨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뒤에 감춰진 아버님 속을 몰랐으니까요. 우여곡절 속에 상견례가 시작됐고 아버님은 그제야 검은 속을 드러냈어요. 나도 사회적인 체면이 있는 사람인데 하나뿐인 자식 혼사를 대충 해치울 수는 없지. 집은 내가 해줄 테니까 양기사도 혼수는 제대로 해서 보내. 대충 때울 생각하지 마. 내가 이 결혼 많이 참아주는 거니까. 아, 그리고 예단비는 그쪽 사장 봐서 일억만 받을게. 되돌려주는 거 없이 깔끔하게 한 장으로 끝내자고. 그 말에 먼저 반응을 보인 건 남편이었어요. 아버지, 예단비 일억이 말이 돼요. 그런 경우가 어딨어요. 어딨긴. 내가 해준 집이 얼만데 시세대로 해도 예단비 삼억 이상은 받아야 되는 걸 일억 받고 끝내주겠다는데 무슨 말이 많아. 무사히 지나갈 줄 알았던 그날도 결국 부자간의 싸움으로 막을 내리게 됐어요. 어머님이 중간에 나서서 중재를 하신 덕분에 예단비 얘기는 없는 걸로 끝이 났죠. 대신 집은 남편과 제가 대출을 받아서 구하기로 했어요. 둘 다 직장을 다니고 있으니 살면서 대출금은 갚아나가려고요. 혼수도 둘이 돈을 합해서 하기로 했고요. 아버님은 주변에 눈치가 보이니 결혼식만이라도 호텔에서 올리라고 하셨지만 예산 문제도 그렇고 갑자기 식장을 구할 길이 없어서 성북동 한정식집 야외에서 가족들만 모시고 스몰 웨딩으로 하기로 했어요. 하나부터 열까지 당신 뜻과 다른 방향으로 이어지자 아버님은 결혼식 내내 뚱한 표정이셨죠. 그래도 이 정도로 끝난 게 어디냐며 저랑 남편은 안도했어요. 그런데 끝난 게 아니더라고요. 신혼여행에서 돌아와 보니 아빠가 출근을 않고 집에 계시는 거예요. 엄마 말로는 아무래도 사던 회사에 다니는 게 불편해서 새 직장을 알아보고 있다고 하셨어요.
저도 아빠가 더는 아버님 밑에서 고생하시지 않았으면 했었기에 다행이다 싶었죠. 엄마, 차라리 아빠랑 가게를 하는 건 어때? 퇴직금 받은 걸로 프랜차이즈 카페를 차려도 좋을 것 같은데 아니면 치킨집은 어때? 취직보다는 창업을 권하는 제 말에 엄마는 이 나이에 무슨 장사냐며 한사코 거절하셨어요. 그리고 그 이유는 얼마 지나지 않아 밝혀졌죠. 뭐? 아빠가 땅을 샀다고? 무슨 돈으로? 네 아빠 퇴직금으로 샀다더라. 나한텐 한마디 상의도 없이 말이다. 땅 판 사람이 그러는데 이게 노른자 땅이라고 했다나? 금세 땅값이 오를 거라 그랬대. 평생 노동은 신성한 거라며 돈은 일해서 벌어야 한다고 복권 한 장 안 사던 아빠가 땅을 샀다는 말에 이해가 안 갔어요. 그래서 남편한테 그 얘기를 했더니 고개를 갸웃거리며 그러더라고요. 금세 오를 땅이면 땅 주인이 왜 팔아? 자기가 돈 벌 수 있는데. 이거 냄새가 좀 나는데 한번 알아볼까? 돈 되는 땅이라면 어떤 용도로 설정돼 있는지부터 알아봐야겠어. 용지에 따라 땅값이 오를 가망성이 보이니까. 남편은 일단 땅 용도부터 알아보자며 인터넷 검색창에 토지이용계획원이라고 쳤어요. 그 사이트에 들어가 주소를 입력하면 그 땅에 대한 정보가 나온다고요. 그렇게 엄마가 불러준 주소대로 쳐봤더니 맙소사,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맹지더라고요. 게다가 일억이나 주고 샀다는 땅의 실제 가격은 천만 원도 안 되더라고요. 완전 사기를 당한 거였죠. 안 그래도 미심쩍긴 했지만 이건 너무 심해서 속이 부글부글 끓더라고요. 그래서 그 길로 남편이랑 친정으로 달려갔어요. 아빠, 그 땅 아빠한테 판 사람이 누구예요? 누구길래 그런 똥땅을 일억이나 받고 팔았냐고요. 아빠는 그럴 리 없다면서 곧 개발이 시작될 거고 금세 땅값이 오를 거라고 걱정 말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자 참다 못한 남편이 태블릿을 들이밀며 저희가 찾은 정보를 보여드렸어요. 그런데도 아빠는 괜찮다며 손사래를 치시더라고요. 옆에서 모든 얘기를 들은 엄마는 사색이 돼 있는데 말이죠. 그리고 순간 엄마 입에서 땅을 판 인간의 이름이 나왔어요. 바로 저희 시아버지더라고요. 예단비 일억을 못 주겠으면 퇴직금으로 자기 땅이라도 사라고 했다더군요. 뻔히 돈 안 되는 땅인 거 알면서도 어떻게든 엿먹일 요량으로 그런 짓을 벌인 거였죠. 그렇게 당신이 온전히 받아야 할 퇴직금을 날린 아빠는 엄마한테 거짓말을 했던 거예요. 노른자 땅이라고 말이죠. 그날 바로 남편과 저는 시댁에 찾아가 돈을 돌려달라고 말씀드렸지만 아버님은 끝까지 거절을 하셨어요. 은혜도 모르고 기어오르는 종놈은 몽둥이가 약인데 매질은 할 수 없으니 별 수 있냐? 돈으로 때려야지. 이게 다 자업자득이야. 탓하려거든 못난 네 애비를 탓해라.
되지도 않은 망발을 늘어놓는 아버님을 보자 더는 용서가 안 되더라고요. 종놈이요? 그럼 아버님은 뭔데요? 설마 주인집 대감이라고 생각하는 건 아니죠? 그런 거라면 꿈 깨세요. 제 눈에 아버님은요, 세상에서 제일 비루하고 천박한 사람이니까요. 아버님 친구 없죠? 그 잘난 돈 없으면 밥 한 끼 술 한 잔 사줄 친구 없죠? 그러니 그렇게 돈에 집착하고 사는 거겠죠. 돈이 아니면 아무도 아버님을 사람 대접 안 해주니까요. 네, 그 대단한 돈 죽을 때까지 꼭 끼고 사세요. 그래야 사는 동안 인간인 척은 하고 살 수 있을 테니까요. 뭐, 그 돈이 아버님한테 나는 똥구렁내까지 감춰줄지는 모르겠지만요. 뭐야? 이 배은망덕한 년이 어디서 함부로 짓거려? 저 말 안 끝났어요. 전요, 제 남편이 정말 대단한 사람인 것 같아요. 아버님처럼 개떡 같은 부모 밑에서도 아버님 닮지 않고 제대로 자랐으니까요. 그 일억 잘 쳐드세요. 그게 자식이랑 손주 며느리 영 끊는 위자료니까요. 저요, 이제 이 집에 발 안 들여요. 제 남편도 이 집에 절대 안 보낼 거예요. 손주요, 머리카락 한 가닥도 볼 생각 마세요. 절대 안 보여줄 거니까. 오빠, 나 그 일억 돌려받을 생각 없으니까 우리 그만 가자. 그렇게 저는 남편을 데리고 시댁을 나왔어요. 그리고는 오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시댁과는 연을 끊고 살고 있어요. 중간에 아버님 회사가 어려워졌다는 소식은 전해 들었지만 남편도 저도 한 귀로 흘려버렸어요. 더는 저희랑 상관없는 일이니까요. 그 사이 저는 예쁜 딸을 낳아서 현재 두 돌이 지났어요. 딸아이 애교에 남편은 딸바보가 되었죠. 손녀딸 재롱에 저희 친정 부모님도 얼굴에서 웃음이 떠나지 않더라고요. 이게 사는 재미다 싶을 정도로 행복한 나날이 이어졌어요. 그리고 생각지도 못한 희소식도 들렸어요. 아빠가 속아서 산 그 땅이 정말 노른자 땅이 되어버렸다는 소식이었죠. 예전엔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고 했지만 요즘은 강산을 변화시키는 데는 오 년이면 충분하다고 하더니 그 말 맞다나 아빠 땅에 아파트가 들어서게 되었지 뭐예요. 그 덕에 아빠는 엄청난 시세차를 남기고 땅을 팔 수 있었어요. 그 돈은 노후자금으로 고스란히 은행에 넣어두었고 그중 일부를 떼어서 수입차를 사셨어요. 이게 웬 사치냐고 하시겠지만 평생 남의 차만 몰고 사신 아빠한테 당신만을 위한 차는 꽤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엄마가 먼저 그 차를 사자고 하셨대요. 열심히 일한 아빠한테 주는 선물로요. 아빠가 차를 받은 그날 온 가족이 차를 타고 드라이브를 떠났어요.
수십 년간 남의 차를 몰며 달렸던 그 길을 아빠 차를 타고 달려보자고 제가 제안을 했거든요. 그렇게 차를 타고 달리다 보니 시댁 근처까지 오게 되었고 꿈에도 보고 싶지 않았던 시아버지랑 마주치게 된 거예요. 시아버지는 저희 차를 쓱 보시더니 어디 기사로 취직한 모양이구만. 하긴 종놈 기질이 어디 가나. 근데 주인집 차를 함부로 타고 다녀도 돼? 설마 내 밑에서 기사 노릇할 때도 이러고 다녔던 거 아니야? 그 말에 발끈한 엄마는 소리쳤어요. 누가 기사 노릇을 해요? 이거 우리 차예요. 그쪽이 일억에 넘긴 똥땅이 하루아침에 노른자 땅이 돼서 이 차도 사고 죽을 때까지 일 안 하고 먹고 살게 됐네요. 엄마의 말에 시아버지는 눈을 부릅뜨더니 뒷목을 잡았어요. 그런 시아버지를 뒤로하고 우리 가족은 쌩하니 달려나왔죠. 그날 일을 생각하면 아직도 입술이 춤을 출 정도로 통쾌해요. 물론 남편을 생각하면 씁쓸하긴 하지만요. 그래도 자신이 지은 죄는 스스로 갚아야 하는 거니까 아직은 아버님이 인생의 쓴맛을 더 보셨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대신 남편은 제가 많이 아껴주려고요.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이 최고죠. 항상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